예, 안녕하세요. 세뇌탈출입니다. 뭐 우리가 너무 뼈저리게 느끼고 있듯이 우리 사회의 근본적인 문제점은 뭐냐면 이 사회적 지위 그리고 부 이런 거를 쌓은 상류층이 저쪽이든 이쪽이든 간에 상류층답지 못하다는 데 있어요. 근데 이런 현상은 사실은 인류 역사에서 여러 번 드러났던 현상입니다. 그리고 현대 문명에서 사회적 부와 사회적 지위와 부를 가진 상류층이 상류층다운 그런 나라가 된다는 게 쉬운 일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특별히 뭐 이 우리 사회가 큰 다른 민족 혹은 다른 사회에 비해서 큰 문제가 있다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고요. 실제로 이제부터 만들어가면 됩니다. 그래서 오늘 그 얘기를 잠깐 여쭙기로 할게요. 제가 CPAC에 갔을 때 제일 뭐라 그럴까요? 가슴 아픈 질문이 하나 있었어요. 한번 보시죠.
But what is it in Korean society that has at least weakened the defenses against the kinds of ideas you're suggesting Moon is doing? I mean, what is it?
What a great question.
I mean, it seems like a very economically successful society. I mean, you can point to just I mean, it's a great development success story. So what is it that's caused that vulnerability?
That's a really great,
On the question the gentleman asked over there, he raised a very important question. Why such a country so prosperous as South Korea ever has fallen into the prey of this type of a pro-totalitarianism or pro-China or pro-North Korea?
that was a great question.
That is a mental, it is basically a mental game, a cultural game. So it depends on the Korean people to find a way to fight this mental game.
Okay, and by the way,
그러니까 결국은 이제 왜 한국처럼 잘 사는 나라가 이 정도로 정신이 망가져가지고 친북, 그 다음에 현대문명을 이해를 못하고 이런 개돼지스러운 현상이 있냐, 이 얘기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조금 오늘 짚어보겠습니다.
제가 이제 기본적으로는 먹물 문제예요. 이게 배운 자들. 그러니까 이미 1920년대 유럽에서 먹물들의 반역, The Treason of the Learned 라는 그런 책이 나왔습니다. 이게 이제 영어로 번역될 땐 보통 지식인의 반역, The Treason of the Intellectuals라고 그러는데 그 불어 그 원어에서, 프랑스 책인데 원어에서 이 intellectual이라는 단어가 아니고 clerc거든요. Clerc는 이제 그 먹물이라는 데에 더 가깝습니다. Clerc 이런 단어는 그러니까 이 글 쓰는 사람, 글쟁이 혹은 말쟁이 이런 뜻이거든요. 그러니까 먹물이라고 이게. 이게 이제 이 줄리앙 방다라는 사람이 쓴 건데요. 이 사람이 뭐 지적한 문제는 뭐냐면 원래 이 현대 문명에 있어서의 지식층이라는 건 인류 보편의 가치와 규범을 더 이렇게 앞세우고 그걸 위해서 뛰었던 그런 사명이 있다. 그런데 요즘 20세기 초 지금 시대의 지식인들을 보면, 유럽 지식인들을 보면 인류 보편의 가치와 규범을 내팽개치고 공격적인 민족주의 구호를 외친다. 이것이 줄리앙 방다의 핵심 명제입니다. 당시에 유럽인들이 주장했던 그런 그 지식인들이 주장했던 말, 당시에 섹시했던 구호 같은 걸 보면 이런 거예요. 프랑스 지식인들은 프랑스 영혼에 대한 충성, fidelity to the French soul. 독일 지식인들은 독일 정신의 영구성, the immutability of German consciousness. 이탈리아 지식인들은 이탈리아 사람들 마음의 열정, the fervor of Italian hearts. 뭐 이런 얘기를 했다고요. 그러니까 결국 그렇게 돼서 사회가 해체되고 국가 간의 충돌이 일어나고 제2차 세계대전까지 간 거거든요. 1939년에. 그러니까 이게 이런 풍조가 만들어진 게 이런 풍조가 되면 그러니까 먹물들이 자기들의 원래 해야 될 일을 안 하고 엉터리 짓을 하니까 이게 몇십 년 쌓여버리니까 이렇게 튀어나온 거예요. 혹은 한 100년 쌓이니까. 이거는 이제 저기서도 드러나요. 니체 같은 사람은 그래서 1800 이미 80년대에 뭐라고 말하냐면 나에게는 시대도 없고 조국도 없다. 그런 얘기를 해요. 니체는 프러시아 출신이고요. 니체가 청년 시절에 프러시아가 독일 제국으로 성장을 했죠. 1871년에.
자, 이게 이제 먹물들의 반역인데, 이거를 그래서 그 줄리앙 방단은 먹물들의 반역이라고 그렇게 썼습니다. 우리 사회로 치면은 이 반역이 더 화끈해지죠. 그래서 친북사조, 친중사조 이런 것들이 이제 좌파 지식인들을 점령하고 있습니다. 뇌리를. 그러면 이른바 우파는 어떠냐? 어저께도 잠깐 그러니까 친중우파 뭐 이런 얘기를 했는데, 이게 좀 더 황당해요. 우파는. 그러니까 좀 더 교묘하고. 한번 보시죠. 이 탄핵 난동 케이스 한번 보세요. 모든 정치인들은 정치투쟁, 권력 다툼을 합니다. 그러니까 박근혜 대통령에 대해서 저 사람과 내가 권력 다툼을 하겠다, 정치투쟁 하겠다. 저는 거기까지 오케이라는 얘기예요. 그 방식이 문제가 되죠. 그 방식이 인격살인과 인민재판이 되면 뭐 최태민 악령이 씌웠다는 등, 비아그라 그룹 섹스가 됐다는 등, 최순실 가명으로 박근혜 대통령이 뭐 수조 원, 수십조 원의 재산을 은닉하고 있다는 등, 이런 것들이 이제 인격살인이거든요. 그런데 이제 이걸 어떻게 했냐면 집권당 국회의원들이 앞장서고 빅미디어 조중동이 앞장섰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 다음에 무슨 일이 벌어지냐? 법조가 이제 꼼지락달싹 못하고 거기 협조를 하게 돼요. 그러면 인민재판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그 방식이, 권력투쟁의 방식이 인격살인과 인민재판이 됐던 거예요. 사회 최상류층에 의해서. 법조는 뭐 김앤장이라든지 뭐 이런 급의 그 최상류 변호 법무법인과 관련된 자들, 헌법재판관들, 그 다음에 잘 나가는 부장판사들, 이런 사람들이 인민재판을 결국 연출해 준 거고, 그에 앞서 가지고 언론과, 그것도 그냥 언론이 아니라 한겨레, 오마이, 그 경향과 같은 한호경과 같은 마이너 언론이 아니라 조중동 빅미디어와 그 다음에 국회의원, 그것도 저쪽 국회의원이 아니라 이쪽에 말하자면 김무성, 유승민 뭐 이런 자들, 이게 앞장서서 인격살인 저지르고 그것에 의해서 인민재판이 일어나고, 그러면 이게 대한민국의 근본 어떤 시스템이 해체되는 거거든요, 이게. 그러니까 지금 야당이 수습을 못하고 저렇게 막 갈팡질팡하는 게 이유가 있는 거예요. 왜냐하면 자기 스스로 이게 대한민국이 자살해버린 케이스라고요. 대한민국이라는 시스템이. 그러면 해법은 어디서 나오냐? 이거는 이 먹물들 안에서 안 나와요. 즉 사회적 지위와 부를 가진 상류층 안에서 안 나와요. 이거는 자유시민이 조직화돼서 그들에게 가치와 원칙에 바탕한 게임의 규칙을 강제해야 돼요. 그들 중에 죽일 놈 죽이고 살릴 놈 살리고 이런 게임을 강제해야 돼요. 이거는 대개 월 3,000원 정도 이상의 회비를 내는 약 4만 명의 자유시민이 조직화되면 본격화될 수 있는 게임입니다, 이게.
본격화될 수 있어요. 이런 일이. 그러면 한 선거구에 한 200명 정도가 회비 내는 이 그 자유시민이 되기 때문에 200명 정도의 회비 내는 멤버십이 있으면 그 주위에 같이 움직이는 사람들이 한 1000명이 넘어요. 보통. 한 서너 배 봐야 되거든요. 그럼 한 지역구의 네트워크로 한 1000명 정도가 움직이면요. 갑자기 어느 순간에 정치권이 전부 열혈 자유 애국파가 됩니다. 믿으셔도 됩니다. 실제로 우리가 그렇게 가는 수밖에 없어요. 이 길이. 자, 대한민국의 먹물들이 얼마나 개판인지. 이게 먹물 개돼지거든요. 그러니까 저쪽은 아예 먹물 반역자고 이쪽은 먹물 개돼지예요. 한번 보시죠. 이게 MB의 외교안보 수석 천영우가 한 일주일 전쯤에 신문에 냈던 칼럼입니다. 여기서 보면 천영우는 트럼프가 김정은의 덫에 걸려들지 않은 것이 천만다행이다. 그러니까 이 발상이 이상한 거예요. 김정은이 트럼프 덫에 빠졌다고 써야 되거든요. 트럼프가 작년 초부터, 작년 한 4, 5월부터 그러니까 김정은을 너 만나줄게 하고 딱 중국 잘라내, 일본 잘라내, 한국 잘라내 1대1 데스매치 끝장 밀당에 딱 끌어내서 시간을 한 10개월 가까이 끌면서 그 과정에서 북한을 떠받치고 있는 중국을 무력화시켜버렸잖아요. 북한을 더 도발 못하게 해놓고 중국 무력화됐으니까 이제는 북한이 도발하고 싶어도 못해요. 엊그저께 뭐 저기 그 북한 외무성의 그 차관, 그러니까 부장관이죠. 그 차관이 무슨 저기 뭐야, 다시 뭐 북한이 뭐 핵과 미사일을 뭐 실험을 준비한다는 그런 소리 하는데요. 저는 해봤으면 좋겠어요. 그렇게 했으면 좋겠어요. 그럼 골로 가요. 두들겨 맞아서 골로 가요. 그러니까 이게 그 지난 10개월 동안 이거 완전히 이 상황이 완전히 바뀌었다고요. 그래서 미국이 시간을 벌었기 때문에 그런 일이 일어난 거거든요. 미국이 그 시간 동안에 중국을 무력화시켰기 때문에 그 일이 일어난 거거든요. 그러니까 김정은이 트럼프 덫에 빠진 거죠. 문재인이 트럼프 덫에 빠졌고. 그렇게 써야 되는 걸, 아, 트럼프가 천만다행으로 하노이에서 김정은의 덫에 빠지지 않았다. 이러고 얘기하고 있다고. 이게 보통 사람도 아니고 보통 그 대학 교수도 아니고 MB 정부의 외교 안보 수석을 한 자가 이래요.
한번 보세요. 이 사람 글을 한번 보세요. 영변 핵시설을 폐기하는 조건으로 제재를 해제해달라는 김정은의 제안을 트럼프가 덥석 받았다면 이는 장차 비핵화 목표 달성을 더 어렵게 만드는 재앙이 되었을 텐데 트럼프가 김정은이 쳐놓은 덫에 걸려들지 않은 건 천만다행이다. 세상 어떻게 돌아가는지 모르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 사람은 영변은 북핵의 극히 일부에 불과하고 북한은 계속 핵을 생산 중이다. 그래서 북한이 지금 살라미 전술을 쓰고 있다. 아니, 그거는 맞지. 근데 그건 핵심이 아니잖아. 지금 미중전쟁, 그 다음에 북한에 대한 최대 압박, 그리고 그 1대1 데스매치 끝장 그 테이블로 트럼프, 김정은 1대1 데스매치가 펼쳐지고 있다는 거, 이런 게 핵심인데 이거는 얘기를 안 해요. 이 사람 왜 이런 얘기 안 하냐? 여기서 보면 잘 나와요. 그럼에도 김정은이 하노이에서 이룬 것은 없다. 김정은이 하노이에서 이룬 거 없대요. 트럼프의 국제정치적, 국내 정치적 약점을 이용하여. 이게 무슨 얘기냐면 트럼프가 지금 뭐 뮬러 특검 보고서 나오고 탄핵에게 몰린다는 거예요. 이게 CNN도 이제 더 이상 그런 얘기 안 해요. 최근 CNN이나 워싱턴 포스트 얘기 보면 뮬러 보고서는 트럼프를 기소할 거냐 기소하지 않을 거냐라는 거 언급도 안 할 거다. 그리고 기소 안 될 거다. 이러고서 얘기하고 있다고요. 근데 이 사람들은 이런 생각이에요. 근데 이게 보통 사람도 아니고 외교안보 수석을 했다는 자가 이런 소리라는 거예요. 트럼프의 국내 정치적 약점을 이용하여 대박을 노리고 무리한 베팅을 김정은이 한번 해봤지만 본전이 축난 것은 없다. 본 게임에서 사용할 카드는 꺼내놓지도 않고 맨 먼저 버릴 카드로 미국의 와일드 카드부터 뺏어버리겠다는 과욕이 먹혀들어가지 않았을 뿐이다. 대단히 중요한 얘기 한 것 같지만 결국은 김정은은 한번 해봤고 안 먹혔으니까 손해본 거 없다 이 소리예요. 그 때문에 추가 제재를 받거나 한미 군사훈련이 재개되는 것도 아니다. 아니 여보시오. 추가 제재는 왜 안 받아? 지금 최대 압박 버전 2 살벌하게 진행되고 있는데 그 다음에 한미 군사훈련이 재개 안 돼야지 당연히 그거는. 왜냐? 문재인 정부와 한미 군사훈련 안 하겠다는 게 트럼프의 입장이에요. 겉으로는 돈 많이 들어서 안 한다 그러지 실제로는 그 돈 들여갖고 지금 일본서 엄청나게 하고 있어요, 군사훈련. 문재인 정부가 한미 군사훈련 왜 안 해요? 트럼프가 보기엔 그 사실인지 아닌지 몰라도 미국이 보기엔 아마도 한미 군사훈련 하면 그 모든 정보가 북쪽으로 공개, 그러니까 새 나갈 거다 이렇게 보는 거죠. 그러니까 알 필요 없다는 거죠, 한미 군사훈련은. 지금 살벌한 상황인데 뭐 지금 뭐 어디 지금 저기 자다가 뒷다리 긁는 얘기 아니야. 그 봉창 두들기는 소리예요. 남의 다리 긁는 소리예요.
그 다음에 해보세요. 제재 해제를 받아내는데 무엇이 필요한지 감을 잡은 것도 성과라 할 수 있다. 트럼프가 외교적 성과로 국내 정치적 위기를 덮어야 하는 절박한 상황에서도, 그러니까 이게 이제 트럼프가 아, 김정은과 빅딜 쳤고 이제 한반도 핵위기 해결했다라고 외교적 성과를 해서 국내에 뭔지 모르지만 정치적 위기를 덮어야 된다. 이게 천영우라는 전직 외교안보 수석의 마인드예요, 이게. 이런 얘기는 요새 CNN이나 워싱턴 포스트도 안 합니다. 천영우 선생. 일단 국내 정치적 위기가 별로 없어요, 트럼프가. 미국이 국내 정치가 왜 시끄럽냐면은 위기가 있어서 시끄러운 게 아니라 미국이 지난 수십 년간 지배해왔던 PC liberalism을 미국 보수주의 세력이 전면적으로 공격해서 무너뜨리고 있기 때문에 시끄러운 거예요. 이 PC liberalism, PC 좌파, PC 민주당이 얼마나 시끄러우냐면, 걔들이 얼마나 미국을 지배했냐면 미국의 지방정부, 주정부가 이민자 단속을 안 하겠다라고 발표한 데가 수백 군데가 넘어요. 그러니까 카운티 단위, borough 단위, 그러니까 우리말로 하면 기초 단위랑 주 단위에서 이 정도로, 아니 불법 이민을 단속 안 하겠다. 그걸 얘들이 sanctuary라고 부르거든요. 소도. 그러니까 여기로 도망오면 우리 주정부는 너희 불법 이민 단속 안 할게. 그래서 미국이 트럼프 들어서 그걸 굉장히 강화했잖아요. Immigration Customs Enforcement. 수만 명 조직의 ICE. 그걸로 때려잡고 있거든. 연방 사법 힘으로. 그러니까 이 정도로 망가져 있다고요. 망가진 지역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그게 주정부나 기초, 카운티나 borough 단위 가면 엄청 망가져 있는 데들이 있다고. 이거를 미국 보수주의 세력이 밀고 나가면서 청소를 시작을 하니까 항상 사회가 시끄럽죠. 근데 그게 트럼프가 뭐 탄핵 위기에 몰린다든지 이런 성격의 정치 위기가 아니라고. 이런 상황을 전혀 감지를 못하고 있는 거예요. 한 나라의 외교안보 수석을 했다는 자가. 좀 보세요. 트럼프가 외교적 성과로 국내 정치적 위기를 덮어야 하는 절박한 상황에서도 냉정을 잃지 않고 참모들의 건의를 수용한 것은 평가받을 일이다. 만약 김정은이 영변 밖의 농축시설까지 폐기하는 조건으로 제재 해제를 요구했다면 합의의 유혹을 뿌리치기 어려웠을지 모른다. 이것도 웃기는 소리예요.
트럼프요. 그렇게 쉽게 합의 안 합니다. 그러니까 완전 놔주지 않아요. 겉으로는 합의하는 척해도 거기에다 다 갈고리 걸어갖고 결국 마지막 목표는 뭐냐? 북을 중국의 지정학적 영향권으로부터 떼내갖고 접수하고 해방시키겠다는 게 최종 목표예요. 가는 길 보면 안 보이냐고요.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이상한 세계에 살고 있는 거예요, 이게. 근데 이게 천영우 하나의 증상이 아니라 우리나라 제도권 상류층 전체의 증상이고 그걸 딱 대변해서 발언을 해온 사람이 예를 들면 정규재예요. 정규재 대표가 이런 사고방식을 고스란히 지금 반영하고 있는 케이스예요, 이게. 그러니까 정규재 대표가 이상한 말 하면 우리 자유시민의 입장에서 왜 저런 말을 하지? 하면 뭐라고 정규재 대표를 비판하기에 앞서서 아, 저게 방귀깨나 낀다는 사람들, 사회 지도층, 그러니까 사회적 신분과 부를 축적한 사람들의 일반적 사고방식을 반영하고 있구나. 그렇게 보다 심각하게 받아들여야 돼요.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죠? 이게 그냥 정규재라는 한 사람의 발언이 아니에요, 이게. 이런 류의 발언을 할 경우에. 그 사람들 전반이 이렇다고요. 이거 보세요, 지금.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 글에 깔려있는 사고방식이 뭐예요? 트럼프가 국내 정치에 지금 거대한 위기에 몰려있다. 안 그렇거든요. 트럼프나 지금 미국 보수주의 세력이 하고 있는 건 지난, 그러니까 정확히 표현하면 지난 한 60년 가까이 쌓인 거예요. 뭐냐면 1950년, 71년경에 그러니까 중국을 미국이 중국으로 만든, 그러니까 대만 쫓아내고 미중 밀월로 들어간 그 시점, 즉 다시 말하자면 인도차이나를 포기하겠다고 마음속에 결정한 시점. 그때 닉슨의 그 선거구호가 그거거든요. 그때 대통령 당선된 닉슨의 선거구호가 뭐였냐면 저거예요. 월남전에 월남 사람들에 의해서 월남전을 치러야 된다. Vietnamization of the Vietnam War가 그러니까 월남 사람들이 월남전을 치러야 합니다. 이게 닉슨의 주요 선거구호였어요. 그러니까 인도차이나 손 놓겠다는 거라고요. 이게 늪에 빠졌기 때문에 방법이 없다. 그래서 그 무렵부터 미국의 맛이 가요. 미국의 그 전체적 정치, 그 다음에 지식층, 정치 문화 이게 맛이 가왔다고 한 50년 동안. 중간에 레이건 때 한번 그 추세에 브레이크 걸었지만 그 아버지 부시나 아들 부시는 잽도 안 되고 그 추세는 계속 이어져 왔다고. 이 50년 동안 쌓여져 있는 이 추세에 대한 미국 보수주의의 거대한 혁명 물결이에요, 지금.
이걸 이렇게 봐야 되는데, 그러니까 그런 혁명 물결이 있으니까 항상 사회가 시끄럽죠. 이거를 트럼프의 무슨 탄핵이니 뮬러 특검 보고서니 이런 걸로 위기라고 천만에 이 정치, 이 혁명 물결을 타고서 지금 계속해서 승리를 기록해 가고 있다고요. 이게 이렇게 말이 안 되는 소리예요, 이게. 그 다음에 이제 한미 군사훈련이 재개되는, 미국이 한미 군사훈련을 마치 그 북한 때문에 안 하고 있는 것처럼 생각하고 있다고요. 천만에. 미국이 한미 군사훈련 안 하는 가장 중요한 이유는 문재인 정부 못 믿어서 그래요. 그 다음에 미국의 추가 제재, 요번에 하노이 깨졌는데 추가 제재 없을 거다. 천만에 최대 압박 버전 2란 용어가 공공연하게 나오잖아요. Maximum Pressure 2.0. 최대 압박 버전 2.0. 그게 공공연하게 나오고 있고 지금 어떻게 진행되는지 조금 있으면 볼 수 있다고요. 그러면 이런 상황이 이게 MB 정부의 외교안보 수석이어서 드러내는 증상이냐? 아니에요. 박근혜 대통령 자신의 행보는 어쩔지 몰라도 박근혜 정부의 이 그 브레인들도 똑같아요. 예를 들어서 박근혜 정부 외교통상장관 윤병세, 여기보다 조금 적은 것처럼 보여요. 강성인 것처럼 보이는데 아닥하고 얘기 안 하잖아요. 일단 지금 가장 중요하게 발언해줘야 될 텐데 얘기를 안 하잖아요. 두 번째로 이 사람이 장관할 때 이상한 짓 많이 했어요. 예를 들어서 반일이라고, 그러니까 친일이라는 프레임을 받을 것 같은 건 다 피해 다녔어. 얘기 들으면. 지금 한미일 동맹을 구축해야 되는데 사실상에 그거 다 피해 다녔다고요. 그러니까 이게 보통 일이 아니에요. 이 전반적으로 이런 식이에요. 자, 아까 이 저기 뭐야 저기 그 누구지? 저기 그 천영우가 뭐 추가 제재 없다고요? 천만에. 이게 지금 튀어나오는 얘기 보세요. 당장 미국에서 지금 거론되는 게 두 개예요. 하나가 중국은행 조지겠다. 두 번째가 북한을 인터넷 차단시켜버리겠다. 살벌한 얘기하고 있다고요, 지금. 자, 미 하원 의원들, 요호와 셔먼 이런 사람들이 뭐라 그러냐면 중국 건설은행과 중국 농업은행 조져라. Secondary boycott로. 근데 중국 건설은행, 중국 농업은행이 이게 듣보잡 은행들이 아니에요. 이게 건설은행이, 중국 건설은행이 세계 2위고요. 중국 농업은행이 세계 3위입니다. 여기를 secondary boycott으로 조지란 소리예요. Secondary boycott으로 심하게 조지면 외화, 외국 상거래가 안 되는데 거의 마탱이가 가죠. 조질지 안 조질지 몰라도 이 정도 얘기를 공공연하게 얘기하는 상황이 되니까 지금 저기 북한과 무슨 뭐 거래하려는 금융기관이 있겠냐고. 없어지게 되는 거예요, 이거.
세계 2위 은행, 3위 은행을 문 닫게 하겠다고 지금 이러고 칼을 휘두르고 있는데, 엊그저께 미국 국토안보부 장관 커스턴 닐슨은 뭐라 그러냐면 북한은 해킹으로 갈취 중이다. 가만두지 않겠다. 닐슨의 얘기에 의하면 북한이 랜섬웨어죠. 그러니까 어떤 그 큰 기관의 시스템을 마비시킬 수 있는 바이러스를 심어두고 거기서 돈 뜯는 거. 랜섬웨어죠. 그러니까 인질, 시스템을 인질로 삼는 거죠. 랜섬웨어 워나크라이라는 걸 뿌려가지고 150개국의 의료보험 및 의료보험사 및 기업을 공격했다 이거예요. 이 정도로 조지고 있다고 지금. 근데 뭔 얘기냐고요. 북한을 인터넷 차단시키겠다는 소리인데 이 소리가. 가만두지 않겠다. 북한 인터넷 차단시켜놓고 북한이 분명히 우리나라 같으면 육양국이 있어요. 해외로 인터넷에 빠져나가는 육양국이 우리나라는 김해인가 부산 일대예요. 그게. 우리가 만약에 육양국에서 관문에서 너 인터넷 못 나가고 딱 문 닫아 걸어버리면 우리나라 인터넷은 국내 인터넷밖에 안 돼. 하루 종일 네이버나 검색하고 있어야 돼요. 그 허접대게 같은 포탈인지 뭔지. 포탈도 아니에요. 그건. 검색 엔진이 아니니까. 전 세계 검색 엔진에 네이버는 검색 엔진에 들어가지도 않아요. 검색이 아니에요. 네이버는. 그냥 한상 차려서 보여주는 거예요. 웹 검색이 아니라고요. 제대로 된 웹 검색에 못 들어가요. 구글이나 야후 같은 거. 심지어는 러시아의 얀덱스, 중국의 바이두만도 못한 거예요. 검색 자체로만 보면. 네이버 쓰실 필요 없어요. 절대 쓰지 마세요. 이메일도 쓰지 마시고 검색도 쓰지 마시고 구글 쓰세요. 좀 불편하더라도. 자, 이렇다 말이에요.